안녕하세요. 온양석산의 김영성 대리입니다. 솔직히 오늘은 온양석산의 김영성 대리가 아니라 자갈천국의 천사 가브리살로 오늘 여러분 앞에 섰고요. 저희 자갈천국에서 추석 선물 세트를 여러분께 선보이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은 이쁜 자갈들이 이렇게 이쁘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자갈천국에서 여, 고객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이 자갈들을 저희가 이쁘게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 설날이라고 하면은 사과 선물 세트, 배 선물 세트, 햄 선물 세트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다 먹어버리면 없습니다. 이게 선물이라고 하면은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 자갈천국의 자갈은 천년만년 그 아름다운 정성을 어, 천년만년 이렇게 간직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장점입니다. 이렇게 고급스러운 나무 상자에 담겨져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러가지 자갈이 섞여져 있습니다. 지금 총 여덟 개의 자갈이 이렇게 이쁘게 데코레이션이 되어 있는데요. 어, 흑자갈, 백자갈, 그리고 수라바야 화강석 에그스톤, 그리고 황자갈, 수라바야 그린 자갈, 수라바야 레드 자갈, 그리고 수라바야 라바스톤 흑색, 그리고 수라바야 핑크 자갈, 이렇게 여덟 개의 아름다운 자갈들이 총 천연색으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요즘 경기가 안 좋고 모든 물가가 올랐습니다. 근데 저희 온양석산은 이 세트 구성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구성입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저희가 나무, 나무 이렇게 바구니에 저희가 포장을 해놨고요. 오 킬로그램 한 세트에 삼만 원에 여러분께 모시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온양석산에서가 아니라 <laughs> 자갈천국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자갈 세트를 여러분께 <laughs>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솔직히 이거는 저희 자갈천국에서 파는 제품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냥 재밌게 <laughs> 보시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생각보다 올해 추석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온 것 같아요. 날씨가 이렇게 뜨거운데 추석이 다가왔다고 하니까 조금 어색한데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저희 온양석산 같은 경우는 추석에도 내내 근무를 합니다. 저 온양석산의 김영성 대리가 추석 내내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를 보시고 싶은 분은 <laughs> 부담 없이 추석에 찾아주셔가지고 물건을 보셔도 되고 저 온양석산의 김영성 대리를 보러 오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기다리고 있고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